오늘 두 번째 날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새로운 세대에 선포된 부의 축복을 받으라. 새로운 세대, New Generation이라고 하는 새로운 세대. 하나님은 세대를 그릇처럼 사용하시는데 아담과 하와의 첫 세대가, First Generation, 이 첫 세대가 안타깝지만 그릇이 깨졌습니다. 그릇이 금이 가서 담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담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가인은 깨어진 그릇을 가지고 에덴 동쪽으로 떠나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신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릇이 깨졌으니 하나님의 신이 움직일 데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을 하시려고 해도 그릇이 깨어져 버린 세대, 그 세대를 심판하시고 나서 새로운 세대, New Generation, 새로운 그릇을 선택하기 시작을 합니다. 바로 그 세대가 뭐냐면 노아의 세대인 것입니다. 창조의 아담의 후손들이 그 홍수로 다 사라져버리고 노아의 새로운 세대가 출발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우리 여의도 순복음한사교회가 지나간 세대가 아니라 날마다 새로운 세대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축복된 그릇 위에 복을 주실 수밖에 없는, 복을 주시려고 준비하시는 은혜의 그릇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 대망에는 New Generation이 되는 겁니다. 새로운 세대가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마음을 갖는 겁니다. 새로운 생각을 갖는 겁니다. 새로운 비전을 갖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내가 다 알아 했던 생각을 다 내려놓고 새로운 사고, 새로운 꿈, 새로운 비전, 새로운 소망을 갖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지 않습니까? 정말 어디 가다가 그냥 눈 똑바로 댕기고 똑똑하고 아주 예의 바르고 하는 거 보면 딱 보고 뭐라고 말합니까? 야, 그놈 참 똑똑하게 생겼다. 네 아버지 이름이 뭐냐? 아버지 이름은 왜 물어봐? 아버지 함자가 어떻게 되시냐? 이상하게 아이들이 똑똑하고 정말 아주 정말 뭐 예의 바르고 진짜 훌륭한 아이를 보면 누구를 부르고 누구를 알고 싶어요? 네 아버지가 뭐냐? 네 엄마가 누구냐? 부모를 알고 싶어하는 거예요. 여러분, 크리스천들은요, 정확하게 우리가 누군가의 당신의 아버지가 누구냐고 물으면 여러분의 정확한 신앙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아버지는 누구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제가 좀 충격적인 얘기를 하면 하나님이란 이름은 정확한 이름은 아닙니다. 하나님이란 뜻이 뭐예요? 하나밖에 없는 님이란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신들은 자기들이 믿는 신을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천주교에서는 하늘님이라고 부릅니다. 왜 하나님이라고 안 부르고 하늘님이라고 부를까요? 하늘에 있다고. 천주교는 하느님이라고 말합니다. 하늘에 있는 님이라고 말합니다. 하늘에 있다고 다 님입니까? 하나밖에 없다고 다 님입니까? 사실은 하나님이라는 것은 영어로 갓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God, God bless you 하지 않습니까? 혹시 아십니까? 잡신들도 영어로 갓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갓이라고 하는 건 그냥 신이란 뜻입니다.
다만 하나님은 대문자로 갓이라고 말하고 잡신들은 그냥 소문자로 갓이라고, 갓즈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제가 좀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는 것은 뭐냐, 그냥 막연한 하나님이 아닌 거예요. 아버지라고 다 우리 아버지가 아닌 거죠. 왜? 다 각자 아버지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각자 세상에 믿는 사람들은 다른 종교를 가져도 다 그 자기 아버지, 자기 하나님이라고 믿습니다. 그럼 정확한 우리 하나님은 누굽니까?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여기서 모든 잡신과 하나님의 신과 갈라지는 겁니다. 이 세상 어떤 잡신들도 창조란 말을 쓰지 못합니다. 누가 창조 말을 씁니까? 오직 야훼 하나님만이 창조란 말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냐고, 너희 아버지가 누구냐고 물으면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그러면 잡신들이 옆에 오지를 못하죠. 그 하나님은 뜻으로 I am that I am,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이거든요. 이 땅에 어떤 잡신들도 난 스스로 있어 말할 수 있는 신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I am that I am, 난 스스로 자존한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은 창조주의 하나님이요 스스로 자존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면 이 안에 엄청난 축복이 있잖아요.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창조는 엄청난 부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비어진 것을 채우는 것입니다. 없는 것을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존재하게 만든다는 거요. 예수 우리 의식과 사고 속에 우리가 믿는 창조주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다? 부의 원천이라는 거죠. 축복의 원천입니다. 모든 축복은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여러분 귀신을 섬기고 뭐 서낭당을 섬기고 어디 가서 빌어서 잠시 뭔가 일이 생겼다고 하지만 뒤돌아보면 귀신의 마지막 끝은 뭔지 아십니까? 아주 단물 쏙 빼어먹고 버리는 겁니다. 저는 어느 아주 오래전에 티비에서 인간극장인가 하는 곳에 보서 보니까 어느 무당이 신을 받아서 진짜 가정도 팽개치고 남편은 무서워서 도망가 맨날 작두 타고 앉았으니 얼마나 놀라겠어. 애들은 무당의 자식이라고 놀릴까봐 저 강원도로 할머니 집으로 보냈어. 혼자 그렇게 무당을 해. 신이 들어오면 미친 듯이 접신을 하고 작두를 타지만 신이 떠나고 나면 허전함을 견디지 못해서 그 집에 창고에는 소주를 박스째 사놨어. 하루에 대여섯 번을 먹지 않으면 정신을 못 차려요. 그냥 굿하고 와서 술 처먹고 나자빠지는 건, 정신 차리고 나면 울고 자빠진 것입니다. 가정이 있습니까? 남편이 있습니까? 자식이 있습니까? 자기 삶이 있습니까? 여러분 귀신은 그렇습니다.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겁니다. 아주 철저하게 인생 빨아먹고 버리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 형상과 모양을 담은 하나님은 그 형상은 자기 백성 하나도 놓치지 아니하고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더라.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놓치지 않아요. 근본적으로 하나님은 축복하신 하나님입니다. 누군가 묻거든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 부의 원천이 되고 공급이 되고 우리를 존재하게 만들 때 뭐 하려고 만드셨습니까?
복을 주시려고 만드는 거예요. 복을. 그래서 이번, 이번 성회 동안에 철저하게 머릿속에 의식 속에 나라고 하는 존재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최고의 작품으로 태어났습니다. 확실합니까? 혹시 거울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생긴 것도 작품입니까? 작품이야. 겉모습이 상태가 그게 사람의 존재를 만들지는 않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았기 때문에 그게 우리의 작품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예수를 왜 믿습니까? 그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 성취되는 이루려 하시기 때문에 예수를 믿어야 약속이 우리 가운데 뭐가 되더라? 성취가 되는 겁니다. 예수는 우리에게 이 땅에 성취하러 오신 분이거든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약속된 죄사함의 축복이 있는 거고, 성령의 약속이 있는 것이고, 치료의 역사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있는 것이고, 영원한 천국의 생명도 예수로 말미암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아는 이야기를, 여러분 표정을 보면 알아. 저거 다 아는 얘기 같은데. 다 아는 얘기를 리마인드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최고의 축복은 리마인드예요. 여러분이 누군가 툭 건드리면 내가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내 입에서 제가 지금 얘기한 얘기를 여러분이 똑같이 나가서 얘기해야 돼요. 강, 강대상에서 담임 목사가 지금 한 얘기가 여러분의 의식과 사고 속에 아주 아주 환청이 들려갖고 그냥 아주 환청이 들려갖고 눈을 감고 있으면 막 귓전에 때려 들어와서 어디 가서 얘기하려고 하면 외울 필요도 없어. 그냥 여러분의 입에서 뭐 해야 돼? 술술술술 나와야 돼. 여러분이 나와야 돼. 의식하지 않은 건 나오지 않습니다. 외운 거는 한 번 나오다 잊어버리지만 여러분의 의식 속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담아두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제가 한 이야기를 그대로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예수의 목적을 알게 되지 않습니까? 왜 성령을 대망합니까? 성령 충만을 왜 합니까? 이 약속과 이룬 것이 나의 삶 속에 차고 넘치게 하신 분이 누구다? 성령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 성령은 따라오는 나라가 충만이잖아요. 성령 충만, 한번 따라해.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충만이 무슨 뜻입니까? 충만, 충만 얘기하면 알 수 없어요. 물을 들 수밖에 없어요. 충만이란 뭐냐? 영어로 overflow 하는 거예요. 차서 넘쳐나는 거예요. 물이 차고 넘쳐나. 제가 만약에 기술, <clears throat> 기술적으로 먹었어요. 아유, 말하다가 걸렸네. 기술적으로 먹었지. 자, 그럼 여기가 뭔가 비었겠어요? 안 비었겠어요? 비었죠. 거기다가 다시 물을 부어서 바깥으로 흘러 넘치는 걸 뭐라고 말한다? Overflowing이라고 말하는 거죠. 충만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차서, 차고 뭐해라? 넘쳐라 해요. 하나님은 차고 넘쳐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축복은 뭐냐? 그릇이 준비돼야 돼요. 그 세대에게 주신다는 말이죠. 자, 우린 첫 번째로 하나님의 영이 떠나면 이 충만한 이 오버플로우가 끝이 나는, 공급이 차단되는 것이죠.
창세기 육 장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선택하여 이 충만하게 채워야 될 하나님의 사람들의 마음의 그릇이 세상에 들어와서 점령해버리면 하나님의 신이 거할 데가 없어요. 마치 가인에게 거할 데가 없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노아 시대 사람들에게 아무리 찾아봐도 하나님의 영이 거할 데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가장 무서운 단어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신이 떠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 오늘 말씀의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는 뭐냐? 하나님의 관계에 반드시 성공을 해요. 제가 목회를 하며 지금까지 달려오면서 가장 두려운 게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신이 떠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성령의 감동이 없는 것입니다. 더 이상의 감동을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성령의 감동이 없는, 그거 느끼지 못하면서 초라하게 죽었고 혼자 몸부림을 치는 그 메마른 가지와 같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에 여러분 가장 두려운 것은 뭐냐면 내 안에 성령의 감동이 없을 때, 성령의 감동 없이 찬양할 때, 감동 없이 기도할 때, 성령의 감동이 없는데 그냥 기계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내 자신을 바라본다면 두려워해야 됩니다. 신앙은 성령님 우리 가운데 오셔야 돼요. 성경에서 가장 두려운 단어는 뭐다? 성령이 떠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뒤집어 말해서 저와 이런 마음속에 생각 속에 늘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바람같이 불같이 생수같이는 뭐냐? 성령을 인식하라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숨을 쉬나 안 쉬나 확인해 보지 않아도 살아 움직이면 숨을 쉬는 것처럼 성령이 내 안에 들어와야 내가 살아있는 것입니다. 자, 성령이 떠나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그들의 육신이 되더라 육체만 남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에 보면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 되리 하신들. 제일 두려운 것이, 오늘 장례식을 가서 오늘 어, 입관 예배를 드리면서 도대체 사람의 생명은 뭐냐? 생명은 타임입니다. 시간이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태초에 하나님이라고, 태초에 하나님께서 시간을 창조하시고 나서 생명이 존재하는 거거든요. 생명이 언제 끝납니까? 스톱을 시키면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 시간을 스톱시킵니다. 너 백이십 년이면 시간 끝나. 수명이란 뭡니까? 시간이 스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은 누가 연장을 시켜줘야 되느냐? 시간을 창조하신 하나님만 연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입감 예배의 말씀의 제목이 영생이었는데, 인간이 어떤 존재든지 시간을 붙잡으려고 몸부림을 치고 미라를 만들고 스핑크스를 만들고 뭐 불로 장생약을 찾으러 별짓을 다 하고 다녔지만 아무도 성공하지 못합니다. 인간은 시간 안에 갇혀있기 때문에 시간을 조절할 수가 없습니다. 시간을 조절할 수가 없는 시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입니다. 그 사람의 시간을 만드는 건 하나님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육체를 가지면 백이십이지만 예수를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 제가 뭐 아주 짧은 영어지만 endless, 끝이 없다. 이터널, 지속된다. 그게 시간을 공급해서 중단시키지 않겠다는 것이 그게 영생이란 말입니다. 영생이란 단어는 뭐냐면 지금 가지고 있는 유한한 시간이 아니라 지속되는 시간, 그게 영생입니다. 이 땅에서의 시간이 아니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영으로 살아가는 영원한 시간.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야, 우리가 지구에 올 때 난 알고 왔다. 나 좀 만나보고 싶어. 지구에 올 때 난 올 줄 알았다. 올 줄 알았다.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지구에 올 때 아무도 알고 온 사람은 없어. 모르고 와. 그런데 이 세상을 떠날 때 갈 때는 갈 곳을 알려주더라고. 기가 막힌 거 아닙니까? 만약에 갈 때도 어딘지 모르고 간다면 이것처럼 허무한 삶이 어디 있어. 올 때도 어떻게 왔는지 모르겠는데 갈 때도 어떻게 왔는지 몰라. 이건 사람은 뭐 하겠어. 그런데 갈 때는 하나님께서 힌트를 줬어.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갈 자가 없느니라고 말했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 갈 곳은 어디로 가야 돼? 아버지께로 가야 되는 거야. 올 때는 모르고 갔지만 갈 때는 제대로 가야지. 그 제대로 가는 길과 진리와 생명이 뭐야? 예수를 믿는 거 아닙니까? 예수를 안 믿으면 올 때도 어떻게 왔는지 모르고 갈 때도 아버지 어디 가요? 몰라. 안 그렇습니까? 공자가 그랬습니다. 공자가 공자 제자들이 스승님 도대체 사람이 죽으면 어디로 갑니까? 공자가 묻지 마라. 내가 삶을 살면서도 왜 사는지 모르고 삶도 모르겠는데 죽은 다음에 내가 어떻게 하겠냐? 역시 공자는 공자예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백이십이라는 말을 얘기했다는 얘기는 뭐냐? 우리는 항상 내게 주어진 이 시간은 누가 붙잡고 있다? 하나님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은 하나님. 그래서 이 땅에 옛날 사람도 인명은 재천이라고 그랬어요. 뭘 모르던 사람들도 시간을 가만히 보니까 시간은 어디에 달렸더라? 하늘에 달린 거예요. 그렇다면 영생이란 뭐냐? 하늘이 주시는 최고의 축복이죠. 영생을 여러분의 속에, 제 마음속에 반드시 새겨 놓아야 되는 건 뭐냐? 크리스찬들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뭐냐? 영생이에요. 크리스찬이 영생을 인식하지 못한다, 영생을 기대하지 못한다, 영생을 알지 못한다, 영생을 꿈을 꾸지 못한다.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의 가장 중요한 핵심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입니다. 우리 여주 환자께서는 철저하게 의식과 사고 속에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영생의 꿈을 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 시간은 쫓기는, 제가 늘 얘기하는 거예요. 인생은 군대 생활 같다고. 여러분 군대 들어갈 때 자복 다 벗고 군에 들어갑니다.
사복 보내고 집에 보내면 신발을 왜 주는 거야? 부모님들이, 특히 어머님들이 아들 신발 보고 운다 그러더만. 왜? 죽은 것 같은 거야, 신발을 보니까. 자, 그러면 사회에선 죽은 것 같아. 그렇지만 군대에서 멀쩡히 살아있어. 살아있다니까. 옛날엔 휴가도 잘 못 나와서 진짜 뭐, 뭐 일 년에 이 년에 한 번씩 나오고 그랬는데. 근데 여러분 제대할 때 보세요. 제대할 때는 거기서 군복 벗어버리고 민간인으로 복귀해서 나와. 군대에서는 우리를 뭐라고 말해? 빨간 줄 쭉 긋고 저 제대하고 나가서 죽었어. 다시 군대에서 우리 발견할 수 없다니까요. 그렇지만 군대에서 죽었다고 우리가 죽었습니까? 사회생활 멀쩡히 하고 있잖아요. 군사회에서와 민간인 사회는 이런 차이가 아니에요. 아, 제가 어느 날 보니까 야, 인생을 한 백이십 년 군대 생활하는 거구나. 군복 입고 있잖아요, 지금. 육신은 군복 아닙니까? 이 땅에 사는 동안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주님 신 열심히 각자 맡은 자 사명 감당하고 부대 자대 부치, 배치받아서 열심히 각자 일하다가 어느 날 이제 제대하라고 하면 뭐 하면 돼? 벗으면 되는 거지 뭐. 군복에 미련 갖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벗고 주고 우리 원래 있던 고향으로 돌아가는 거 아닙니까? 군대에서 쓰는 말 가운데 제일 뭐 흔히 쓰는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laughs> 고향으로 돌아가. 고향으로 돌아가. 그게 뭐예요? 군인들에게 고향은 뭐예요? 자기 집이거든요. 근데 예수 믿었더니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고향을 향하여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고향은 어디예요? 천국을 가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자, 그래서 자, 쭉 넘어갈게요. 사 절 칠 절에 보면 당 땅에 네피림이 있었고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 명성인 사람들이었더라. 자, 야훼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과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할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어떤 마음이 듭니까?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랬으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뭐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면 하나님의 공급이 깨어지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로 출발하는 새로운 세대를 향하여 하시는 말씀인데 그건 뭐냐? 축복이더라고. 여러분, 성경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믿음의 그릇들에게 뭘 선포하나 했더니 축복을 선포합니다. 뒤집어 말하면 성경은 축복의 책이에요. 축복의 책이라니까요. 자, 육 장 팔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야훼께 은혜를 입었더라. 요 노아의 그릇은 깨지지 않았어. 은혜의 그릇은 깨지지. 은혜는 다시 말하면 성령으로 충만한 거야. 우리가 성령 대마를 말하는 것은 이 은혜를 다시 회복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보면 그래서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 하나님과 뭐 했다?
동행했다는 건 관계가 깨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관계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 관계를 철저하게 성공하셔야 돼. 그래야 약속된 축복이 나의 삶에 임할 수가 있습니다. 노아만 남은 이유가 뭘까요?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관계를 깨지를 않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하면서 얼마나 많은 위기가 있습니까? 제가 어저께 그런 간증을 했습니다. 이때까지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 해왔나? 이때까지 어떻게 목회를 해왔나? 절대 신앙생활 잘할 사람도 아니고, 절대 제가 무슨 목회를 뭐 내가 뭐 날 때부터 내가 목회를 잘하도록 태어난 사람도 아니고, 그냥 저와 여러분 똑같이 우리 인간이거든요. 죄에 휘둘리고 세상에 휘둘리고 흔들리고 연약하고 갈대 같은 존재예요. 우리 다 연약하다고. 근데 지금 가만히 세월을 이만큼 살고 나서 보니까 딱 하나, 오직 성령 세례였어. 오직 성령 세례였다니까요. 그 성령이 붙잡고 여기까지 온 거고, 지금도 천국에 대한 유일한 소망을 둔다면 성령님이 나를 안고 가시는구나. 성령님 나를 안고, 신앙은 성령님이 안고 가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 절박하게 이, 이 고난주간 앞두고 성령 대망회를 하자는 이유가 뭐냐면, 저는 우리 여의도 소환사께서 성령 한 사람도 잃어버리면 안 돼. 한 사람도 잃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성령님께서 안고 품으셔서 어디까지? 천국까지 무사히 제대시켜야 돼. 군복 벗고 천국에서 만나야 되거든요. 그, 그걸 누가 안고 가냐고? 성령님이 안고 가거든. 믿으십니까? 한번 따라서 오직 성령으로, 오직 성령으로. 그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절에 보면 너는 고페르 나무로 누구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하나님 뭐 하시는 분이다? 살리는 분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나한테 이럴 수가 있냐? 여러분 절대 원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어떤 상황이든지 어떤 방법이든지 직접 가든지 돌아가든지 누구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가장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야. 그걸 믿음이라고 그래. 끝까지 어떤 일을 할지 아무도 몰라. 저도 수없이 죽을 뻔 당했습니까? 당했습니다. 수없이 무너지고 여기가 끝인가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심지어 자살도 생각했습니다. 군생활을 하면서 자살하려고 했다니까요. 오늘 무슨 자살에 대한 특강을 하는 강의를 하나 제가 듣다가 보니까, 아, 사람들이 왜 자살을 하는가? 자살은 너무 현실이 힘드니까 현실의 도피처로 생각하는 마지막 수단이 자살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신기한 거는 자살을 하는 사람들의 심리적인 상태를 보니까 자살을 하면 죽는데 자살을 하면 죽는다고 생각을 하지 않고 자살을 하면 이 힘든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겠지, 여기까지밖에 생각을 못 한다는 거죠. 그래서 한강에서 서성거리는 사람에게 꼭 물어봐야 된대요. 혹시 자살을 생각하십니까?
혹시 그래서 죽음을 생각하십니까? 이걸 물어보라 그런데요. 그러면 자살했던 사람들이 깜짝 놀란답니다. 아, 자살하면 죽는구나. 그러면 정신을 차리고 다시 생각을 합니다. 전 거기까지 생각해보지 못했어요. 아, 자살하면 당연히 자기가 죽으려고 생각했겠지 생각을 해봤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자살을 죽음과 별개로 생각한대요. 아니, 자살하면 죽잖아요. 근데 자살하는 사람의 심리 상태는 단지 여기서 빨리 피하고 싶어서 자살을 선택하지, 자살하면 나 죽어까지는 생각을 못한다네. 그래서 자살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보니까 죽은 거야. 그러니까 자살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그 고통에 있는 사람에게 자살해서 죽음을 생각하십니까? 이거를 꼭 물어봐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럼 정신이 번쩍 들어오는데, 아, 자살하면 죽는구나. 저는 그 심령을 알겠더라고요. 제가 죽고 싶을 때가 있었거든요. 너무 이 군생활 하는데 이 스트레스가 심해서 그 전방 그 꼴, 이 꼭대기 위에서 그냥 깡통 메고 그냥 적당히 굴를까? 그, 그건 뭐예요? 지금 생각하니까 죽고 싶다는 얘기가 아니었어. 너무 힘든 과정에서 빠져나오고 싶다고 하는 내면의 몸부림이었던 거예요. 몸부림이었던 거예요. 혹시 그런 분이 혹시 계십니까? 인간은 너무 힘들면 상황에서 도망치고 싶잖아요. 그런 고비를 안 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 상황 속에서 가만히 돌이켜 지켜 여기까지 살아오게 하신 분이 누군가 봤더니 내 의지도 아니고 내 아이큐도 아니고 학력도 아니고 내 경험도 아니야. 오직 성령 세례였어요. 성령. 그래서 여러분, 성령 세례 받아야, 성령 충만 받아야 삽니다. 이겨내고 견뎌내고 천국까지 무사히 가게 되는 겁니다. 너를 위해서 그렇게 하라고. 성령은 누구를 위해서 주시는 겁니까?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주시는 겁니다. 너를 위해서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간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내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넘어갈게요. 이십 절까지 넘어가 버릴게요. 자, 이십일 절로 가버릴게요. 이십일 절에 가니까 너는 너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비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하나님이 가만히 보면은요, 먹을 것까지도 신경 쓰더라고. 입을 것까지도 신경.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은 잠시도 가만히 계시는 법이 있다 없다? 가만히 계시는 법이 없어. 성경을 가만히 들여다보고 있으면 하나님이 뭘 이렇게 열심히 하죠. 열심히 하죠. 뭐 하려고 합니까? 자기 백성을 다 살리려고 하는 거예요. 머리는 누가 씁니까? 하나님이 쓰는 겁니다. 구상은 누가 합니까? 하나님이 구상하는 겁니다. 사는 방법은 누가 찾습니까? 하나님이 찾아서 노아한테 이렇게 해야 산다, 이렇게 해야 산다, 이렇게 해야 산다는 겁니다. 전 여호와, 저와 여러분이 이번 기도회 동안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저와 여러분의 일하심을 머릿속에 가슴에 꼭 새겨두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 읽어 나아갑니다. 성경 보니까 노아와 같이 하여 하나님의 자기 명하신 대로 어떻게 다 준행하였더라.
자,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 홍수를 지나고 나서 이 새로운 세대 노아 세대에게 주고 싶은 축복의 내용입니다. 읽어 내려가겠습니다. 팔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 노아가 야훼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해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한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다. 자, 그 다음 절에 보면 내가 전한 것 같이 모든 생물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넘어갈게요. 하나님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뭘 주십니까? 다시 시작하지 않습니까? 다시 창조하셨던 것을 다시 새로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뭐해라? 충만해라. 또 그 다음 절에 보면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 너를 두려워하며 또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 손에 붙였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이게 하나님 보십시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가득하고 그 중에서 또 뭐해라? 번성해라. 십오 절 십칠 절에 보면 내가 나와 너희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할 것인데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 것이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자, 하나님 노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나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야훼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뭐하게 하사, 축복 기도를 하면 나오는 나라가 창대하게 하시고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나님의 백성 셈족을 축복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그릇입니다. 믿음의 그릇은 방주를 만드는 것입니다. 가인이 하나님이 찾아가서 야, 너 새롭게 해봐 했더니 싫어요 하고 하나님을 등을 지고 가버립니다. 하나님의 세대가 축복하셨던 노아 세대 사람들이 다 등을 지고 떠나갑니다. 오직 노아만 방주를 준비하고 새로운 세대가 출발합니다. 새로운 세대란 그런 겁니다. 성령님과 함께 새롭게 출발하는 세대. 우리 여의도 소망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번 기도회 동안에 성령 충만 받아서 새로운 세대가 여기 있구나, 우리 성도들 가운데 가득가득 번성하고 창대하고 완성하고 충만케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